이유래 안녕하세요. 이유있는 레슨의 임상혁 프로입니다. 오늘은 제가 퍼터 들고 왔어요. 퍼터 고민 많으시죠? 숏펫, 롱펫, 거리감, 그린 읽는 거. 예, 골프에서 제일 중요한 거예요. 스트로크, 그린 읽기, 거리감. 그 중에 오늘은 스트로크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. 나중에 그린 읽기나 거리감 잡는 방법도 다 말씀드릴 거니까 그때 귀 기울여서 집중하시고 나중에 꼭 써보세요. 오늘은 퍼터에서는 첫 시간 스트로크에 관한 걸 말씀드릴 거예요. 스트로크라는 게 사실 별거 있을 수 있습니까? 이렇게 서서 손으로 들어서 손으로 치는 거죠. 결론은 망합니다. 손에서 손으로 치는 스트로크는 손에 너무 많은 부담이 생기기 때문에 임팩트 순간에 방향 조절, 거리 조절, 또 손이 굉장히 긴장을 하게 되면 백스윙 순간에 흔들리는 헤드, 또 정확한 패스를 지나다니지 못하면서 오는 그 불안함까지 합쳐져서 아무튼 죽을 수입니다. 집에서 매트에서 퍼팅할 때나 연습 그린에서 할 때는 잘 됩니다. 세상에 쉬워요, 너무. 그런데 나갔다 하면 절대 안 됩니다. 손은 제일 잔근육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절대 말을 듣지 않습니다. 손에다가 너무 많은 일을 시키시면 안 돼요. 그래서 저는 스트로크를 네 가지로 분류하는데 손과 어깨의 움직임을 조합하는 거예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오늘 제안하는 네 번째 스트로크가 여러분이 꼭 따라 하셔야 될 스트로크입니다. 첫 번째 스트로크, 여러분이 제일 많이 하시는 스트로크. 어드레스 이렇게 서서 저는 이제 왼쪽 어깨를 살짝 들고 우측 어깨를 살짝 낮추는 이렇게 약간 반 틸트 형태의 셋업을 합니다. 이렇게 틸트 상태에서 셋업을 하게 되면 takeaway가 낮게 잘 끌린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방향을 에임하기가 어려워요. 또 다른 장점이라면 공이 굴러가는 부분이 자연스럽게 보인다는 장점도 있고, 단점이라면 잘못하면 헤드업이 좀 빨라질 수 있는 그런 단점도 있습니다. 아무튼 저는 오늘 셋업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스트로크 얘기를 할 거예요. 첫 번째, 여러분이 제일 많이 하시는 손에서 손으로 치는 스트로크. 이렇게 쓴 다음에 손에서 손으로 치는 스트로크. 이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특히 혼자 하실 땐 거의 100%예요. 다 들어갑니다. 오, 감 왔어. 이대로면 끝나. 필드 가면 감 한 개도 없어요.
좀 되지 않을까? 10년, 20년 해보세요. 되나? 안 됩니다. 그냥 안 되는 걸로 결론을 내버리세요. 그럼 이제 두 번째 레벨이 어깨 어깨예요. 이렇게 takeaway를 할 때 왼쪽 어깨를 밀어 넣는 이미지로 헤드를 보내고 다운스윙 때도 왼 어깨를 드는 이미지로 하는 거예요. 어깨 어깨. 리듬감 기가 막힙니다. 롱 퍼팅 거리감 예술이에요. 그런데 제 경험상으로 보면 숏 퍼팅이나 미들 퍼팅에서 방향성이 사실 조금씩 애매해져요. 그 다음에 이게 감이 그렇게 예민하지 않기 때문에 undulation이 심한 그린에서 뭐 어디까지 보내서 나머지는 내리막 타고 흘려보내는 이런 데서 공이 좀 세게 맞아요. 이렇게 어깨 어깨 스트로크는 공이 강하게 맞더라고요. 그래서 예민한 거리 조절이 어렵습니다. 프로 선수들 중엔 이 어깨 어깨 스트로크로 해서 성공하는 프로들이 많아요. 이게 손손으로 해서 잘 치는 프로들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10대 후반, 20대 초반까지는 손손도 돼요. 근육들이 워낙 쌩쌩하고 감각이 뛰어나니까. 그런데 골프로 10년, 15년 이상 하신 프로들 같은 경우는 자, 이제 손이 일을 안 해요. 감각이 완전히 떨어지고 엉망진창이 됩니다. 그러면 손과 어깨를 이용한 세 번째 스트로크 방법이 있을 거예요. Takeaway는 어깨로 하고 다운스윙을 손으로 하는 스트로크예요. 이거 역시 나쁘진 않아요. 여러분이 충분히 어깨로 들고 손으로 때리는 스트로크도 충분히 연습해 보시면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저는 이 네 번째 스트로크에 너무 중독이 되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세 번째 스트로크는 건너뛰었어요. 이건 해보지도 않았습니다. 자, 네 번째 스트로크입니다. Takeaway는 여러분이 평상시에 하시던 것처럼 자연스럽게 손으로 빼세요. 여러분이 정하신 크기도 좋고 리듬 다 좋습니다. 헤드를 빼는 방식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two ball 퍼터를 쓰니까 이 two ball이 공과 나란하게 alignment를 되도록 만들고 이 두 개가 자연스럽게, 저는 스퀘어보다는 약간 인사이드 스트로크가 좋아요. 그래서 자연스럽게 인사이드로 빠지는 손 스트로크를 굉장히 좋아합니다. 그런데 여기서 다시 손이 공을 때리는 순간 압력 강도가 흐트러져요. 손이 그렇게 많은 일을 못합니다. 이 손이요, 필드 가시면 놀래면 별의별 짓을 다 해요. 내 손이 아닙니다. 이때 어깨를 이용하시는 거예요. 그렇게 되면 takeaway는 자연스러운 손이 되고 여기서부터 팔로스루는 내 왼쪽 어깨가 이렇게 들리는, 이렇게 뒤로 빠지시는 거 아니고 머리 움직이시는 거 아닙니다. 이렇게 들리는 이 힘이 있어요. 그래서 손으로 빼고 그 다음부터 마음속으로 어깨, 어깨, 어깨라는 이미지로 팔로스루를 하시면 이 공은 세지도 않고 부드럽지도 않은 그 절대 거리감으로 공이 다니기 시작하는데, 손이 백스윙 때만 일을 하고 다운스윙 때는 일을 안 하기 때문에 그렇게 편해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점점 더 takeaway도 일정해지고 다운스윙부터 그 이후의 움직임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을 일이 별로 없어요. 헤드 페이스 조절은 어떻게 해야 되나, 어디까지 팔로스루를 해야 되나, 롱 퍼트는 크게 치고 숏 퍼트는 끊어치라고 그러는데 이걸 어떻게 조절해야 되나, 그때 강도, 포스 컨트롤은 또 어떻게 해야 되나, 이런 모든 스트로크에 대한 고민을 손, 어깨, 손, 어깨, 손, 어깨. 어깨를 들게 되면 고개가 약간 이렇게 기울어지는데, 뭐 이 정도 때문에 여러분 퍼팅이 흔들리고 그러지 않습니다. 오히려 머리 하나도 안 움직이고 이렇게 손으로 치시는 이 스트로크가 더 아주 별 볼 일 없는 스트로크예요. 거리감 1도 안 나옵니다. 손, 어깨. 그리고 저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틸트를 줬기 때문에 이쪽에 블랙이 안 떠요. 공 때리고 쭉 지나가는 게 다 보입니다. 이건 나중에 스크린 골프 칠 때 어마어마한 장점이 있어요. 또 스크린 골프에서 백발백중으로 넣고 평상시에 연습하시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도 나중에 다 올려드릴 겁니다. 아무튼 오늘은 takeaway는 손으로 들고 평상시 하던 대로 하고 그냥 하고 다운스윙 스트로크를 어깨를 이렇게 움직이는 그 힘으로 다운스트로크를 한다. 그 부드럽고 예민하고 그 경이로운 경험 꼭 해보세요. 퍼팅에 스트로크에 정말 자신감이 생기실 겁니다. 이유래.